골렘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신태섭 프랍입니다. 자, 최근에 장기이동 평균선에 저항 맞고 윗꼬리를 달고 밀리는 모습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22일 기준으로 슈팅을 보여주고 이 전일 고점 요 라인을 돌파 시도한 뒤에 다시 음봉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주요 지지 라인을 만들었고요. 현 구간에서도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357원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연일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마이너스 0.35% 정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캔들이 이 지지라인 위에서 머물면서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하락 조정이 아니라 거래량 급증과 함께 장기이동 평균선을 테스트하는 의도된 밀림의 연속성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캔들은 장기이동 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다시 저항 테스트와 함께 아래에서도 지지층을 확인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요 라인은 이전에 4월 달에도 반복해서 지지를 했었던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도 합니다. 요 라인이 만약에 뚫리게 된다면 이렇게 추가 하락면에 들어설 수 있겠지만 이제는 장기이동 평균선이 캔들과 만나면서 추세를 돌리기 위한 움직임을 강력하게 해줬기 때문에 이 구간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세를 돌리기 위한 움직임, 추세 전환을 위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구간을 지나가고 있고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다 공유드리지 못했던 정보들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고 있습니다. 골렘코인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 당일 급등코인 하루 10% 정도 여러분들께서 드실 수 있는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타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진입가, 익절가 문자로 제가 시그널 드리면서 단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서는 제가 모든 종목을 다 공유드릴 수는 없고 영상에서 공유를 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진입하실 때는 차트가 크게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늦거나 폭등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시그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3985-2233 번호로 핸드폰 문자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상승 시그널 가장 먼저 그리고 미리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세력 매집 구간, 바닥 시그널, 매수 매도 타점 전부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는 다 아시는 내용이죠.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 수익 나는 거 맞아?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식으로 한번 문자 보내보시고 종목 먼저 받아보시면서 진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경험해 보시면서 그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010-3985-2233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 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이번에는 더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아놓은 세력 전략 리포트 및 가격 전략 대응 자료 무료로 받으시면서 세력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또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010-3985-2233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010-3985-2233으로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저만 알고 있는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여러분들한테만 공개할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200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